자, 새우에 집중하시지 말고 이거 반죽에 집중해 보세요. 자, 이거 반죽이 뭔가 모르게 덜 풀렸죠? 맞죠? 몽실몽실하게 막 가루도 그대로 있는 것 같고. 요렇게 푸셔야 돼요. 막 가루를 다 푼다고 막 젓가락으로 휘젓고 손으로 휘젓고 하면 글루텐이 생성돼서 이게 반죽이 뭐 눅눅하고 바삭바삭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요거 얼음 보이시죠? 얼음을 딱 넣어 주셔야지만이 이 반죽이 차가워서 뜨거운 이 기름에 들어갔을 때 꽃이 더 잘 피고 더 바삭합니다. 까슬까슬하이. 자, 그리고 이거 재료에는 밀가루를 먼저 묻혀주시는데 그게 맞아요. 근데 저는 일부러 안 묻혔어요. 왜 안 묻히는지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이거 머리, 이거 새우 대가리는 다들 버리시는데 버리지 마세요. 여러분 입에 양보하세요. 요거 요 튀김옷에 딱 이렇게 해서 튀기면 진짜 새우깡 맛이 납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밀가루를 안 묻히고 튀기냐면 밀가루가 약간 이거 보세요. 일어났죠? 그러면서 살이 볼똥말똥하면서 이렇게 까슬까슬 되는데 시간.